여러분 안녕하세요. 통역사 줄리줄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십사 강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. 저희가 십사 강에서는 говорить 라는 동사로 우리가 구사하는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먼저 초간단 개념부터 잡고 가도록 할게요. 네, 러시아어에서 말하다 라는 동사는 говорить 예요. 네, 이 говорить 뒤에다가 어떠한 언어로라는 부사를 붙여주면 내가 어떤 언어를 구사하는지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. Я говорю по-русски. Я говорю по-русски. 나는 말을 해 러시아어로. 네, 나는 러시아어를 할 줄 안다 라는 뜻이 되겠죠? 네, 그러면 입에서 바로 나오는 문장 몇 개를 여러분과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? Я говорю по-корейски. Я говорю по-корейски. 나는 한국어를 할 줄 알아 라는 뜻이죠. Я говорю по-английски. Я говорю по-английски. 나는 영어를 할 줄 알아 라는 문장이었습니다. Я говорю по-китайски. Я говорю по-китайски. 나는 중국어를 할 줄 알아 라는 문장이었습니다. 네, 저도 소원이 사실 중국어를 하는 건데요. 중국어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네, 이렇게 문장의 구조를 배워봤으니까 이젠 회화에서 우리가 함께 응용해 보도록 할까요? 네, 우리가 서로에게 어떤 언어를 구사할 줄 아는지 물어보고 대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Вы говорите по-немецки? 당신은 독일어를 하나요? Да, я немного говорю по-немецки. 네, 저는 독일어를 조금 합니다. 네, 여기서 немного를 붙여주면은 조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그럼 조금이 아니라 내가 이 언어를 굉장히 잘한다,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네, хорошо를 붙이면 됩니다. Да, я хорошо говорю по-русски. 네, 저는 러시아어를 아주 잘합니다. 이런 표현이 되겠죠. 네, 방금 한 것처럼 독일어는 по-немецки, 스페인어는 по-испански, 프랑스어는 по-французски, 일본어는 по-японски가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우리가 구조도 배워봤고 그리고 회화 연습도 해봤으니까 마지막으로 문제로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러시아어는 우리말로, 우리말은 러시아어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Я говорю по-корейски. Я говорю по-корейски. 네, 나는 한국어를 할 줄 알아 라는 뜻이죠. Я не говорю по-немецки. Я не говорю по-немецки. 나는 독일어를 할 줄 몰라 라는 뜻이죠. 이렇게 не를 붙이면은 부정문이 됩니다. 나는 영어를 할 줄 알아.
Я говорю по-английски. Я говорю по-английски. 나는 러시아어를 조금 할 줄 알아. 네. Я немного говорю по-русски. Я немного говорю по-русски. 네, 오늘은 이렇게 говорить 동사로 우리가 구사하는 언어에 대한 표현을 배워봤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